오늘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안 찍을게요.
네.
<laughs> 지금 송진이 여기에
오늘은 송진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지울 수 있는가 그런 거 보여드릴게요. 좀 굳었습니다. 언제적 송진인지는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신다고 하는데 한 1년 정도 됐다고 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됐는지 모르죠.
네?
얼마나 지난지 모르죠.
네. 아마 앞에 이건 한 1년 넘은 것 같아요.
아, 1년이요?
네.
딱딱하게 굳었네 이거는.
이 앞쪽에 본넷 쪽에는 조금 두껍게 쌓여있네요.
전에도 관리 안 하셔가지고 본넷 가운데 쪽에 좀 크게 있을까 한 500원 크기만큼.
예.
근데 그것 때문에 전에 한번 재도색 한번 하고요.
제도색을 했다고요?
네, 본넷 그냥 하는 그 사고 나서 하는 김에 그냥 밀어보고 재도색 한번 해라 이래갖고.
예. 아, 사고 난 김에 송진 있는 거 밀어버리고.
네. 네.
근데 제도색하면 칠이 좀 약해서 보통 그렇게 추천 안 하는데.
네.
자, 게토레이를 사오셨어요. 오랜만에 먹는 게토레이 맛있네요. 자, 손소독제나 소독약 에탄올, 이소프로필 알코올, 그 다음에 워시, 얘들의 공통점은 알코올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뭐 테레핀류나 아니면 뭐 그 매니큐어 주는 거 있죠, 아세톤 뭐 이런 것도 쓰기도 합니다만 뭐 오늘은 이런 걸 안 쓰고 그냥 알코올로만 지우도록 할게요. 구하기가 쉬우니까.
자동 세차 많이 돌리시나 봐요?
이게 자동 세차 돌리시다가 이제는 그것도 귀찮으셨는가 그냥 셀프 세차장 가서 그냥 대충 슥슥슥슥 하시고.
예. 그 봉으로?
예. 지금 이것도 광택 맡길까 하다가 그 사장님 제품 있잖아요.
예. 아, 예.
그거 한번 주문해서 사서 써볼까 생각 중이에요.
결론은 송진은 알코올에 녹습니다. 예, 그거예요.
음,
포인트는. 손소독제도 알코올이잖아요. 보면 여기 보면 100g 중 에탄올 62g,
네.
하고 글리세린 막 이런 게 들어있죠.
네.
이게 그러니까 62%짜리 알코올이에요. 근데 글리세린 때문에 약간 점성이 있는 거죠.
음,
예.
음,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소프로필 알코올은 이거는 주로 샵에서 유리막 코팅 이런 거 할 때, 탈지 작업할 때 쓰는데 몸에는 안 좋아.
아, 예.
안 좋습니다 이게.
음,
예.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추천은 드리진 않아요.
예.
예. 근데 이게 휘발성이 어차피 이제 에탄올도 그렇고 이소프로필도 그렇고 같은 알코올인데 얘가 휘발성이 좀 더 빨라요. 그래서 샵에서 막 탈지 작업 같은 거 할 때는 이걸로 해갖고 확 날려버리고 뭐 유리막 올린다거나 뭐 왁스를 다시 올린다거나 그럴 때 이거 많이 쓰거든요.
음, 네. 음, 음,
근데 일반 분들이 구하기 쉬운 거는 요런 거, 약국 가서 에탄올 달라면 요걸 줍니다. 우리 소독용 에탄올. 이렇게 뭐 상처나고 이러면 소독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가 보통 85%짜리 에탄올이거든요.
음,
전 말통으로 샀어서 이렇게 담아놨는데 이런 거 쓰는 게 뭐 돈 1,000원밖에 안 하니까 하고, 워시액에도 에탄올이 들어있어요.
네.
워시액이 들어있어서 뭐 다 없다 그러면 워시액, 차에 있는 워시액 뿌려가지고 좀 묻혀놨다 하셔도 됩니다. 되기는.
음,
기본적으로 송진은 알코올에 녹는다. 예. 근데 세차할 때는 보통 알코올 안 쓰니까,
네.
세차할 때 뭐 세제 같은 거밖에 안 쓰니까,
그래서 안 떨어지네요.
예, 물에는 안 녹아요.
자, 알코올 묻은 수건으로 한번 닦아 볼게요. 금방 날아가죠. 예.
얘 같은 경우는 많이 닦여져서 이미 좀 날라갔어요.
네.
손소독제 있으면 그냥 좀 뿌려 놓으세요. 이렇게
음,
뿌려 놨다가 지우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해서 약간 허무할 수도 있어요. <laughs> 원래 그렇습니다. 모르면 뭐 하시고 찌지우지만 하는데 알고 보면 그냥 쑥 하면 지워져요.
예. 오.
그렇죠? 없다니까. 어디 있었지? 여기 어디 있었는데? 이거 손자국입니다. 손자국. 기름때, 손기름때. 이건 아까보다 좀 크네.
네.
여기 후드 쪽에는 닦아도 지워지진 않네요. 조금 더 두껍고 좀 더 오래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것도 아까처럼 손세정제로 해도 되고,
네.
이거 좀 두꺼워요, 아까 거보다는 훨씬.
네.
예. 그러면 집에 이런 거 엄마들 쓰는 행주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예.
이거 분명히 있어요, 한 개씩.
예.
<laughs> 아니면 키친타올 이런 거. 근데 타월이 휴지나 타월 같은 게 약간 도장면을 쓸거든요, 걔들이. 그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수건 같은 거 얇은 거 못 쓰는 거 있으면 그런 거 쓰셔도 되고.
음,
이거 좀 잘라가지고 살 덮으세요, 이렇게. 에탄올 요거 쓸게요, 그냥.
저런 행주 같은 거 쓰는 이유는 그냥 에탄올을 도장면에 좀 더 붙여넣기 위한 방편일 뿐입니다. 아무거나 쓰셔도, 꼭 저거 안 쓰셔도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도장면 뜨거울 때 원래 하면 안 돼요.
아, 10도.
예, 예. 도장면이 뜨거울 때는 케미칼 같은 게 증발을 빨리 해버리거든요.
네.
가급적이면 그럴 때 하는 게 좋죠. 밤에 혹시 더우면 밤에 세차로 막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때 해도 되고.
음,
뜨거울 때는 왁스도 안 좋고 유리막도 못 하고, 하여튼 뜨거울 때는 뭐 하면 안 돼요, 차에. 예.
음,
세차도 뜨거울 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시원해졌을 때 하는 게 나아요.
요거는 오래 놔둘 필요는 없어요. 한 1분 안쪽 그 정도도 충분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2시 21분. 막 뜨거운 물 붓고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음,
그것도 괜찮은데 일단 요래 해보고 안 되면, 예.
예.
안 되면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조금 하면 조금 더 잘 되긴 잘 돼요.
뜨거운 물도 효과는 있네요.
예, 효과는 있어요. 효과가 있는데 결국은 송진이 물에는 안 녹거든요.
예.
결국은 알코올이나 이런 케미칼에 녹는 거라서. 근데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이게. 지우는 방법 중에는.
음,
이거 한번 떼보는 거지, 이렇게. 많이 없어졌네. 이렇게 빡빡 문지르면 기스가 납니다. <laughs> 빡빡 문지르면 안 돼.
음,
이대로 톡톡톡 해갖고 놔둬놔야 돼. 근데 알코올이 페인트에 상관은 없거든요. 알코올 갖고는.
음, 예.
한번 떼봅시다.
요거는 에탄올이 바로 증발하는 그런 겁니다.
좀 하얗게, 이게 하얗게 된 게 녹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음,
알코올의 특징은 물에도 녹고 기름에도 녹는다. <laughs> 닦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안 닦이면 뭐 에탄올 조금 묻혀서 이렇게 닦으시면 됩니다. 근데 송진이 오래되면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해요. 얼룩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송진이 오래돼 가지고 여기랑 여기 있었거든요.
네, 네.
송진이 오래돼 자국이 좀 남아있네. 송진 자국이.
음,
이 보면 여기는 색깔이 좀 진하잖아요.
네,
여기는 좀 연하잖아요. 여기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송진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도장면이 보호가 된 거지. <laughs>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색깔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컴파운드 좀 갖다 대야 돼요. 예.
음,
지금 요래 된 거는 지금 여기 보면 하얗게 돼 있고,
저런 부분은 알코올로 계속 닦는다고 해서 완전히 다 닦이진 않습니다. 클리어층까지 약간 뭐 물이 든 그런 상황이라서 살짝, 그러니까 뭐 컴파운드 없으면 페클 정도만 하셔도 저 정도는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상태를 보면서 하셔야겠죠. 그리고 컴파운드도 지금 요거 제가 쓰는 건 맥과이어 6C compound 쓰고 있고요. 이거 쓰는 이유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니까 <laughs> 적당합니다. 예. 일반 분들이 쓰기에는 뭐 굉장히 적당한 수준의 컴파운드입니다. 너무 거친 걸 써버리면, 너무 거친 거 가지고 돌리면 광택이 안 나고, 너무 고운 걸로 하면 까지진 않고 그래요.
근데 이런 작업도 도장면이 뜨거울 때 하면 안 돼요. 예.
음,
도장면 지금도 약간 뜨겁긴 한데 손을 딱 댔을 때 아, 좀 약간 찹찹하네.
네.
예, 그 정도 때 하면 돼요.
음,
찹찹하네. 예.
밤에 해야 됩니다.
요즘 같이 여름에는 낮에는 안 하는 게 좋죠.
네. 음,
뭐 더운데 요즘은 하지 마세요. <laughs> 뭐 더운데 뭐 광택까지 내려고 그럽니까?
이 패드 새 거 썼는데 차에 기본적으로 때가 많습니다.
네.
<laughs> 기본적으로 때가 많아. 보이나? <laughs> 기본적으로 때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거 돌릴 때는 세차 한번 하고 해야 돼요.
예.
지금 뭐 광택 뭐 내는 게 아니니까 지금.
예, 저기 검정색이라서 그런 건 아니라 흰색 차도 뭐 세차를 오랫동안 안 했거나 하면 저렇게 패드 돌리면 검게 묻어 나옵니다.
검은 차 같은 경우에는 홀로그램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마무리를 속도를 엄청 낮게 요 정도로
음,
뭐 오늘은 뭐 광택 내는 건 아니니까요. 그냥 저기에 아까 묻어있던 얼룩을 제거하는 정도만 하는 겁니다.
너무 누르지 말고.
마지막
날 더울 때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날 더운데 뭐 광택이라는 게 <laughs> 굉장히 이게 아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노동입니다. 중노동. 날 더울 때는 그냥 하지 마시고, 어차피 페인트가 뜨거울 때는 뭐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이제 얼룩 지우는 용도로 잠깐만 하는 거니까 한 거지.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돌리실 때는 RPM을 낮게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도장이 약하긴 약하네.
이 수건만 지나가도 수건 스크래치가 다시 발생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작업은 끝입니다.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그거죠.
도장이 어디 있지?
알코올로 송진을 녹여서 지워라. 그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별거 없죠?
도장이 약한 차들은 광택을 내도 나중에 이렇게 수건만 지나가도 기스가 엄청 잘 나요. 스크래치가.
음.
예. 왁스 같은 걸 꾸준히 좀 발라주면 좋긴 좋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